안녕하세요. 박유봉 행정사입니다. 오늘은 제가 행정사 업무의 소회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벌써 행정사 업무를 2016년도에 시작을 했으니까요. 만 4년이 이제 다 되어가는 것 같습니다. 횟수로 한 5년 차가 되었는데, 제가 행정사 자격을 가지신 분들한테 실무교육 강의도 했고요. 금년도부터는 대한행정사협회에 등기이사로 활동을 하면서 제가 국가 보훈 업무에 대한 기본 강의를 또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행정사 자격을 가지신 분들이 잘 아시겠지만 경력을 인정받으셔가지고 행정사 자격을 취득하신 분들이 계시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시험으로 합격을 하셔가지고 행정사 자격을 취득하신 분들이 계십니다. 올해가 행정사 시험은 7회 시험이 되겠는데요. 각각의 어떤 장단점이 있겠지요. 행정사로서 자격을 갖게 된다라는 것은 그 전문 분야의 공무원으로서 충분히 그 역량을 갖췄기 때문에 정부에서 인정을 해줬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행정사 시험 제도를 통해서 합격을 하신 분들 또한 짧게는 1년, 길게는 한 2, 3년씩 공부를 하시면서 합격을 하셨기 때문에 나름대로 그 전문 분야에 대한 이론을 많이 터득을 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여러분들도 이렇게 보시면은 많은 전문 자격사들이 있습니다. 변호사뿐만 아니고 법무사, 세무사, 회계사, 변리사, 법무사 이러한 분들이 그냥 이렇게 어떤 경력으로만 인정돼서 됐을까요? 이게 실무는 이론과 경험이 다 이렇게 응축되어야만 제대로 된 의뢰인들에게 답을 해줄 수 있는 자격사가 된다는 뜻입니다. 제가 정말 이렇게 여러 가지 다양한 업무를 하면서 느껴본 바는 행정사는 의뢰인들의 마음을 잘 읽어야 됩니다. 의뢰인들의 정말 그 고충이 있어가지고 받은 행정처분에 대해 가지고 어떻게 그 답을 찾을까라고 이렇게 찾아왔는데 그 답에 대해서 좀 명쾌하게 해결해 주는 게 바로 행정사의 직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이번 문재인 정부 같은 경우엔 18부 5처 17청입니다. 그 많은 정부 기관과 각 지방자치단체들이 운용을 하면서 발생하는 여러 가지의 행정처분, 인허가권 이런 부분들이 다 누구의 업무다? 바로 행정사의 업무 영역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행정사분들도 내가 경력이다, 시험이다를 떠나가지고 좀 자신 있게 이 업무 분야에 해당되는 법과 령과 규칙을 좀 다가갈 수 있도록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무엇보다도 행정사 요번에 입법이 개정되었죠. 개정된 입법에 따라서 행정사들의 어떤 법인을 설립할 수 있는 제도라든가 또는 행정사 협회가 이렇게 여러 8개의 협회로 분산돼 있었는데 한 개의 협회로 단일화되면서 뭔가 한 목소리를 낼 수 있는 그러한 힘을 가졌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직도 여러 가지 개정안이 좀 바뀌어야 되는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특히 우리 행정사들이 행정심판 제도를 통해서 행정사로서의 역할을 하고 있지만 제일 중요한 구술심의, 즉 대리권 부여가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대리권 부여가 없으면서 참여를 할 수가 없지요. 그 다음에 정부 중앙부처의 이 행정사, 행정으로서 어떤 전문 분야에 대해서 자문위원회 역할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 만큼 우리 행정사도 좀 더 체계적이고 그 다음에 더 전문적인 그러한 교육도 주기적으로 실시를 해야 되고요. 그 교육이라는 건 연수교육도 해당이 되고 기본교육과 실무교육 때 정말 터득할 수 있는 이 행정사의 학문 분야를 좀 더 확대하고 더 디테일하게 강의를 해야 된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행정사가 좀 더 발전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저는 다른 전문 자격사들보다도 행정사가 할 수 있는 업무 영역이 굉장히 광범위하지만 자기의 어떤 전문 분야를 정말 제대로 알고 들어가서 한다면 의뢰인들한테 굉장히 보람되고 성취감이 있는 그러한 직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제가 행정사로서 이렇게 한 4년여 횟수로 한 5년간 운영을 하면서 느꼈던 이런 소회를 좀 말씀을 드렸는데요. 행정사를 시작하시는 분들 자신 있게 시작을 하시고요. 기왕이면 이렇게 골목 안으로 들어가지 마십시오. 대로변에 이렇게 좀 나오시고 자신감 있게 행정사 일을 시작을 하신다면 아마도 의뢰인들이 많이 또 찾아오면서 상담을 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행정사 모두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